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8월 넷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는 하나님은 넷플릭스에서 무엇을 보실까라는 주제로 하나님 나라와 문화에 대한 강성민 목사님의 수요 특강 마지막 강의가 진행됩니다. 이어서 9월 한 달 동안은 내 편이신 하나님, 시편을 통해 하나님 묵상하기를 주제로 김주일 목사님의 수요 특강이 진행됩니다. 이 시간에 귀한 말씀 전해주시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수요 특강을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반 교사 훈련인 에스라 4기 신약편 신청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에스라 4기 신약편은 9월 3일부터 10월 15일까지 매주 토요일 1시부터 2시간 동안 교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성경 일독학교나 성경방을 통해 통독반을 마치신 분들은 신청하실 수 있으며 신청 마감은 8월 28일 주일까지입니다. 신청이나 자세한 문의는 백영신 전도사님이나 조유미 권사님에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석을 맞이하여 러브액트팀에서 70세 이상 성도님들을 위한 한가위 청춘극장으로 초대합니다. 이번 한가위 청춘극장은 오는 9월 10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열리며 영화 관람과 식사, 그리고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이드와 식사 준비를 위해서 인원 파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한가위 청춘극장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70세 이상의 성도님들께서는 교회 로비에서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은 박장우 전도사님이나 김주혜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는 놀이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가는 가스펠 프로젝트가 오는 9월 9일부터 12월 9일까지 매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유치부와 초등부 학생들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9월 7일 수요일까지 각반 선생님이나 담당 목회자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네오 찬양 집회가 이번 주 금요일 저녁에 본당에서 열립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오셔서 예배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찬이 1부 예배와 3부 예배 후에 제공됩니다. 주일 예찬이 재개됨에 따라 1부와 3부 예배 후 체육관에서 식권을 판매해 주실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예배 후 약 20-30분 정도 식권 판매 봉사를 해 주실 수 있는 성도님들께서는 박유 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차일드 케어를 담당해 주실 유급 담당자를 모집합니다. 차일드 케어는 주일 오전 9시 30분부터 11시 15분까지 그리고 부흥회 등 교회 행사 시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께서는 박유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복음을 살아내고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